아무래도 이 집 깔아주는 명이 하나 있으면 좋지. 경쟁 상대라고 생각하고 섭외하는 건 아니고요.
저기 왼쪽 위에 저거 보이시죠?
아, 사인.
네, 맛있으면 사인해줘.
맛없으면 안 해도 됩니까?
네네네.
알겠습니다. <laughs> 저 솔직한 사람이니까. 네. 완탕면에 들어가 있을 완탕. 이렇게 샥.
쌓아 올리면 이뻐 보입니다. 그래서 근데 사실 넣어야 될 걸 빼먹었습니다.
야,
지금 완탕을 안 넣었어요.
뭐죠? 만두가 영어로 완탕이에요?
훈툰 중국어로.
아, 중국어로.
네.
혹시 선생님 걸 한 젓가락만 먹어봐도 되겠습니까?
네네.
아니, 이게 좀 다를 수 있다고 생각이 들어서.
똑같지 않을까요? 아, 진짜요? 볶음밥은 좀 다를 것 같긴 하네.
다릅니다.
달라요?
제게 훨씬 짭니다.
계량은 아까 똑같이 하지 않으셨나요?
네.
근데 왜 그러죠?
저는 근데 원래는 짜게 먹는 편이라. 네.
본인의 취향에 맞추신 거네요.
그쵸?
잘못됐다고 할 수는 없네요.
그렇죠, 그렇죠.
네네네, 맞습니다. 제가 사실 유튜브에 있는 그 먹방 영상을 다 봤거든요.
아, <laughs>
어떤 음식을 지금까지 드셨나 뭐 이런 것들을 살펴봤는데 면을 많이 시켜 드시긴 하셨더라고요. 밥하고 면 중에, 그럼 면과 빵 중에는 뭘 더 좋아하세요?
면을 더 좋아합니다. 면을 더 좋아합니다.
빵은 그러면 밥보다, 아, 빵은 최하위네요.
안 좋아합니다. 네.
아, 그렇군요. 저는 밥이 최하위여가지고요. 네, 저는 면, 빵, 밥이거든요.
아, 밥이요? 밥과 면 사이에 고기.
고기가 최상위가 아닙니까?
원래는 최상이었는데 요새는 면이 좀 더 편한 것 같습니다. 국물도 있고. 그리고 면 먹으면 고기 들어간 면을 보통 먹어요.
저는 국물보다는 볶음면을 조금 더 선호합니다.
그리고
뜨거운 국물을 마시는 거를 별로 즐기지 않는 것 같습니다.
아, 근데 뜨거운 국물에 밥을 말기 시작하면 국밥을 먹는 느낌 때문에.
아, 국밥.
네.
국밥에 뭔가 미련이 없습니다.
아,
순댓국밥은 예전에 같이 일했던 셰프님께서 일주일에 5일을 순댓국밥을 드시는 분이라 가지고 약간 좀 물렸습니다.
네. 네. 아, 그럴 수 있어요.
지겨울 정도로 많이 드시더라고요.
맞아요.
너무 심각해가지고. 근데 중요한 거는 직원들도 똑같이 데리고 가셔가지고 다 똑같은 메뉴를 시키세요. 왜 이렇게 통일을 좋아하시는가?
수육도 안 시켜주세요?
아, 안 시켜주십니다. 네. 국밥 아니면 동태탕. 순댓국밥, 동태탕 원툴.
아,
네, 너무 싫어합니다. 네.
고기는 돼지고기 진짜 좋아하거든요.
네네.
저는 고기 좋아하는 순서가 돼지고기, 소고기, 닭고기 순입니다.
저는 소고기 최하위거든요.
아,
닭고기랑 소고기 중에 소고기는 더 좋으십니까?
왜냐면 닭은 잔뼈가 좀 먹기 불편해서 순살 이런 치킨 같은 건 좋은데,
네. 아, 그렇군요. 소고기는 집에서 구워 드시나요?
아니야, 사 먹죠.
집에서는 안 구워 드세요?
기름지고 이래서 고기 같은 거는 잘 안 먹게 됩니다.
아, 그렇군요.
네.
그러면은 제가 고기를 사놨는데 못 가져가시겠네요?
또 <laughs>
왜냐하면 사실은 이거는 제가 섭외했다기보다는 침착님이 오셔가지고 다 밑밥을 풀어주고 가셔가지고 그때 와가지고 이분 저분 다 언급을 해주셔가지고.
그때 제 이름 얘기하는 거 봤습니다.
맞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그 메일 드리기가 조금 수월했습니다.
아.
네, 미리 얘기를 꺼내주셔가지고.
<laughs> 근데 메일을 정말 공손하게 보내줬어요.
원래 그렇지 않나요?
아, 보통 그런데
네, 뭐 지금과 너무 다르다 이런 건가요?
예. <laughs>
아, 근데 아, 그렇군요. 방송만 키면 미치광이가 되는 것 같아요.
아, 근데 원래 다들 그래요.
네, 컨셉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제 맨날 이제 방송 키면 짜증내고 이러니까 평소에도 그러지 않을까. 아, 절대 안 그럽니다.
평소에도요?
네네.
알겠습니다.
저는 신뢰도가 제로네요.
아, 처음 뵀잖아요, 저는.
갈고리가 마구 올라오는데. 알겠습니다.
방송을 켰을 때의 사람과 방송 안 할 때의 사람, 태도가 다른 분들이 있을 수밖에 없잖아요, 조금씩은.
네네. 그렇죠. 네.
이게 크냐 작느냐인데, 승우 아버님은 제가 이제 방송 키고 본 시간이 더 많기 때문에
네네. 네네네. 철면수심님은 어떠신데요?
전 이렇습니다. 똑같습니다.
아, 똑같습니까?
네.
아, 나만 가면이다. 전 승우 아빠만 가면이다.
그렇죠, 그렇죠. 네. 방송 꺼지니까 되게 사무적으로 대하시고 <laughs> 눈치 주시더라고요.
아. <laughs>
아까도 제가 올라올 때 뭐 A라인이라면 제가 B라인을 잘못 올라갔거든요.
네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전화를 드렸어요. 여기 왜 A라인이 없죠? 그랬더니 다른 라인으로 오셨네요.
네.
그러면서 막 되게 목소리가 차갑게 늦어놓고 길도 못 찾냐 약간 이런 느낌 제가 받아야 돼.
<laughs>
제 기분 탓이겠죠.
왜 기분 탓이에요?
예.
근데 그거는 되게 별로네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는데 약간 좀 너무 피해의식 아닌가요?
과연 듣는 사람이 그렇게 들었을 때 제가 피해의식일까요? 말하는 분이 좀 조심하면 되지 않을까요? 저는 여기 처음 오는데 조금 더 친절하셨을 수도 있을 텐데.
알겠습니다.
네네.
근데 저는 주소를 다 알려드려서 사실 그 이상의 친절은 과잉 친절이다. 분명히 동호수를 알려드렸는데 옆동으로 갈 줄은 몰랐습니다.
네. 네가 잘못해놓고 왜 여기서 그러냐 <laughs> 이런 느낌인가요? 차라리 과잉 친절이 나은 것 같은데. <laughs>
이런 거는 확실히 평소에 탱킹을 하시면서 얻어오신 스킬인 것 같아요. 네, 반격기가 장난 아니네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도 딜러였어요.
네.
근데 LOL 해보셨죠?
근데 왜죠? 네.
원딜만 5명 있으면 그 팀은 굴러가지 않습니다.
아, 내가.
단군, 침착맨, 매직박이라는 걸출한 딜러가 있기 때문에 누군가는 탱킹을 해야 돼요.
아,
CC기를 걸어야 되고.
어쩔 수 없이.
예, 밀린 거죠.
아, 배려다.
배려는 아닌데 밀린 거죠. <laughs> 걔네가 딜을 더 잘 넣으니까.
그거군요. 나 미드선.
그렇죠.
여기서 밀린 거군요.
미드빵에서 진 거죠. 나서스, 문도 이런 거 하는 거죠.
네, 우직한 챔피언.
예.
아, 역시 먼저.
언제든지 다른 라인을 갈 준비가 되어 있다.
네네. 그거는 탱커가 따로 생겨야 되는 거 아닙니까?
요새는 또 메타가 바뀌었어요.
아, 그래요? 전부 다 딜을 넣나 보죠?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그럼 이제 팀이 박살나는 거 아닌가요?
잘하면 돼요. kiting.
더 이상은 그럼 못 받아주겠다.
아니요, 뭐 받기도 받는데
근데 이런 능력을 굉장히 고평가하시더라고요.
이게 참 위험한 얘기인 게요. 잘 맞는다, 잘 받아준다 하니까 제가 받을 수밖에 없는 이미지가 되어버렸어요.
네. 아, 완전히 프레임에 갇혔다, 이제는.
이것이 프레임입니다. 그렇죠.
변화를 할 수가 없다.
그렇죠.
어떻게 해야 되죠?
침착맨님이 이렇게 만들어놨어요. 자기가 맞기 싫으니까.
그건 공감이 좀 가네요.
그쵸.
<clears throat> 네.
겪어보신 분들은 다 공감합니다.
맞기 싫어하시는 건 확실한 것 같아요.
맞기 좋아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아, 그런가요?
예, 성향이 그쪽이 아니면 맞는 걸 좋아하는 사람은 없죠.
아, 그래요? 철면수심이 약간 즐기시는 것 같아가지고. 아닌가요?
<laughs>
아, 그렇구나. 저는 약간 취향에 맞으셔가지고 그 역할을 자처하신 줄 알아가지고.
아닙니다, 아닙니다. 오해입니다.
아, 오해인가요? 제가 이렇게 느꼈다면 다른 시청자들도 이렇게 느꼈을 수도 있겠죠.
그런 줄 알고 시청자들이 요새 신나서 저를 때리고 있어요.
여러분, 오해입니다.
오해입니다.
철회해 주십시오.
근데 아니요.
진짜 진짜 맞을 수 있다고 그러다가 저를 걱정해 주시죠.
<laughs> 맛있는데요?
잘 드시네요.
예상하시지 않으셨습니까?
아니요, 사실 그 방송에서는 음식을 왕창 시키시고 중도 하차하셔가지고 네.
네. 아, 그거 왜 그러냐면 방송에서 계속 먹고 있으면요, 진짜 그날 첫 끼를 먹든 두 번째 끼를 먹든 조금을 먹든 많이를 먹든 또 먹냐고.
네. 철도목.
네. 그러니까 이게 이제 한두 분이 말씀하실 때는 장난인 건 아는데 배고파서 밥을 먹는데 살 언제 빼냐.
아, 네네. 네. 아,
혁준이는 벌써 형보다 날씬해진 것 같아. 너무 심해요.
그 리즈 시절 사진을 제가 봤습니다.
네. 그거 리즈 시절이 아닙니다.
그때는 싫으신가요? 아, 그렇습니다.
30살 때입니다.
8년 전이네요.
네. 그러네요.
싫으신가요?
어떤 그 모습이요?
그때 내가 싫으셨나요?
아니요.
근데 왜죠?
뭐가 왜죠?
아니요, 그냥요.
저는 그때와 똑같습니다.
아, 그래요?
다만 활동량이 현저히 줄어들었어요.
네네.
스트리머라면서.
아, 저요?
몇 킬로세요? 네.
저 지금 80입니다.
80?
네.
키는요?
173입니다. 네.
그러면은 괜찮으시네요.
돼지죠?
그렇습니다.
네.
저도 방송 처음 할 땐 74였습니다. 73?
네. 돼지 맞는데요?
<laughs> 겸연이잖아요.
아, <laughs> 아니,
돼지라뇨. 아, 자기를 자기가 돼지는 건 그렇다 치지만 신나셨네 아주 그냥.
저는 채팅을 읽은 겁니다. 채팅. 아니요, 채팅에 돼지 맞는데요라고 써 있어가지고, 아, 그대로 읽은 것 뿐입니다.
아, 채팅에 굳이 읽으셨어야 하나.
네네. 제가 아이스 홍시를 준비해봤습니다.
제가 솔직히 말씀드리면 홍시를 안 좋아합니다.
네. 네네.
너무 달아서.
네. 네.
근데 지난번에 제 방송을 하는데 아이스 홍시는 샤베트 같고 아이스크림 같다고 하시길래 한번 먹어봐야겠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걸 보셨나요 혹시?
네네. 네네네. 근데 그 월드컵 하시는 거 봤는데, 사실 저도 안 먹어봐가지고, 저도 이제 궁금증이.
아, 이게 시중에 판매를 하는 건가 보네요.
네네. 이렇게 나오는 브랜드가 엄청 많더라고요.
오, 잘 먹겠습니다.
네, 근데 뭐 적당히 녹아진 것 같습니다. 껍질을 까서 나온 거네요.
그렇네요.
어떤 느낌이시죠?
솔직히 말씀드리면 홍시 맛이 나는데 단맛은 약간 아쉬운.
네. 네.
그러니까 아이스크림 샤베트 같은데 그거 대신 홍시를 넣어놓은 느낌?
네.
얼린 홍시 느낌입니다. 딱.
별 맛은 없네요.
그러게요.
기대가 너무 컸네요.
그런 거예요.
아, 궁금한 게 있습니다. 저도 이제 좀 질문해도 됩니까?
아유, 얼마든지.
방송을 하실 때 왜 하스스톤만 하세요?
네. 그건 오해가 있습니다.
네.
딴 것도 하는데 저는 스토리 게임을 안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네.
몰입이 안 돼요. 스토리 게임 만들어 놓은 걸 따라가는 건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아요. 네.
아, 개척하는 스타일을 좋아하시는군요.
아니요, 그냥 대결하는 걸 좋아하는 것 같아요.
아, 그냥
이기든 지든 승부를 가릴 수 있는 거.
승부욕.
예.
근데 왜 항상 1등을 안 하시는 거예요?
네. 1등은 안 하는 게 아닙니다.
네.
굳이 이 악물고 이겨야 될 그게 아니에요. 이게 으깨기 리그 얘기하시는 것 같은데 으깨기 리그 2회차를 하시면 참가하실 의향이 있습니까?
근데
직박형이 얘기를 해놨다고.
그거는 그 샌드박스 미팅 가셨을 때 그 미팅 가려고 엘리베이터에서 기다리는데 도저히 무시할 수 없는 분이 계셔가지고 매직방님이신 거예요.
네. 네. 매직방님.
네.
그래서
그래서 안녕하세요 하는데 거기서 갑자기 혹시 전화번호를 알려주시, 혹시 나중에 연락을 드리면은 전장을 하실 생각이 있으시냐?
아, 거기서
예, 인사를 하기 전에 일단 그 얘기부터 먼저 들어가지고.
되게 무례하셨네요.
아니,
네. 자, 제가 대신 사과드리겠습니다. 이 형님이 무례하셨네. 처음 보자마자.
그러니까 뭔가 이제 통성명이나 이런 대화하기 전에 갑자기 전화번호와 전장 참여 여부를 먼저 물어보셔가지고 블리자드 직원분이신 줄 알고.
네네. 하기도 전에. 네. 아, 본인이 누군지 밝히지도 않고 당연히 알 것이다. 네.
네, 그래가지고 그때 이제 뭐 알겠다고 얘기를 해주셨는데.
현재 6자리가 찼습니다.
네.
근데 이제 어제 매직박 형님이 승우 아빠님을 얘기를 해놨다.
네. 네네. 네.
자기가 얘기해놨기 때문에.
근데 제가 그 배도라지 리그 하는 걸 봤는데 조롱의 수준이 <laughs> 상상을 초월하던데요.
네. <laughs> 네. 네. 그렇죠.
네.
이기면 됩니다.
이겨도,
<laughs> 아, 근데
심지어 1등을 해도 조롱이.
그거는 제 몫이에요. 뭐 물론 들어오셔서 제 자리를 탐내신다면 얼마든지 가져가셔도 되지만 그거는 제가 견뎌내야 될 몫이기 때문에 그런 거는 괜찮습니다.
네네.
네.
아, 그렇군요.
네, 그냥 뭐 재밌게 하는 건데 8명 채워서 하려다 보니까 직박이 형이 너무 이제 당당하게 얘기해놨다.
네네. 네.
뭐 얘기 다 된 것처럼. 전 이런 사실은 몰랐고, 얘기 다 해놨다.
그렇군요. 제가 이제 방송을 안 하는 타이밍에 주로 이제 리그를 하시니까 보는데 경기 시간보다 조롱의 시간이 더 길어가지고 무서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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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그래요. <laughs> 침착맨님은 근데 그 시간이 제일 신나 보여요.
아, 맞아요.
네. 딱 보이시죠?
네.
눈빛이 달라지는 거.
거기서 딱 느꼈습니다. 이거는 점수를 매기기 위한 리그가 아니다.
아닙니다. 저희끼리 놀라고 만든 건데 저로서 이제 승부수를 던져야 될 때가 되지 않았나. 4명이서 똑같이 리그를 돌리면 언제나 그 자리는 제 자리입니다.
네.
하지만 8명이 된다면 제가 나머지 7명의 공격을 받든 아니면 탱커가 돌아가든.
그래서 아까 그 얘기를 하신 거군요.
어떤 얘기죠?
이제는 판도가 메타가 바뀌어서 이제 <laughs> 딜을 넣을 타이밍이 됐다.
바뀝니다. 그럴 수도 있다.
지금 이제 새로 합류하시는 분들 중에 단군님은 변함없는 공격수입니다. 최전방 스트라이커예요. 침착맨님도 한 발 물러날 정도로 강력한 공격수입니다. 결정력이 끝내줘요. 주호민 형님은 탱커입니다.
아, 그러니까 사실상 지금 구하시는 건 허수아비군요.
네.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본인이 탱커가 되실지 딜러가 되실지는 본인의 포지션에 따라 다릅니다. 재능이 있고.
저는 뭐 전장 하고 있으니까요.
네.
네. 근데 제가 들어가도 되는 경기 수준인가요?
네. 제일 높은 점수가 절 거고요.
네.
제일 낮은 점수가 이번에 들어온 단군님인데 얼마 시작한 지 일주일 정도밖에 안 됐기 때문에 한 4,000점 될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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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천에서 시작하는 거 아닙니까?
중반 정도? 4,000에서 시작한 지 한 지 얼마 안 됐습니다.
네. 아.
사실 이번에는 이제 대회 서버를 빌려서 8인이 할 거기 때문에 그날 좀 하루에 다 돌릴 거기 때문에 부담은 좀 없으시지 않으실까.
네네네. 음. 아, 괜찮습니다.
네.
네.
그랬던
전장에선 제가 약간 보약이군요. 그런 느낌으로 지금 인지하고 계시군요.
아무래도 좀 깔아주는 면이 <laughs> 좀 있으면 좋지. 예, 솔직히 말씀드려서 그렇게 뭐 경쟁 상대라고 생각하고 섭외하는 건 아니고요. 예, 그냥 누군가는 또 이제 맞춰줘야 하긴 했을 때.
어쨌든 8명을 채워야 되니까 스페어 타이어나 다름없다.
예. 아, 그렇죠, 그렇죠. 아, 스페어까지는 아닌데 그렇게 뭐 되게 뭐 주력이 되진 않겠다. <laughs> 약간 이런 느낌이죠. 예.
또 그렇다고 종수 형이 우승을 할지는 점점점.
그거는 제가 알아서 하겠습니다.
네.
<laughs> 저희 이제 뭐 합니까 오늘?
두 가지를 할 건데요.
네.
빨리 진행하는 게 좋을 것 같으니까요.
아, 이게 딱 그게 있군요.
그냥 얘기만 하고 가기에는 투센스 제루스 제루스
네. 아니, 이렇게 사람이 어디냐고!
야추를 위해.
야추를 위해.
Take a chance on faith. I never wanna look back. Take a chance on faith. So take a chance.